저한테 하신 질문이죠?
네.
제가 그 발연기는 정확히 기사를 못 봤는데요. 그게 아마 선조를 찾아가는 추극장 장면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겨울에 맨발로 류성룡이 죄를 자복하러 선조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추운 문경 촬영장에서 이제 추운 날 이제 맨발로 촬영을 했고요. 그 모습을 지켜본 선조가 류성룡의 죄를 사해주면서 자신이 신고 있던 신발을 벗겨주는 흔히 말하는 두 남자의 케미 스토리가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.
네, 그러면 감독님께서 짚어주신 최고의 발연기는 그 부분이었었고요. 잠시 후에 당사자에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12월에 그때 기억나시죠? 그 말씀하셨던 거.
네, 맞습니다. 서유성룡 선생은 임금만 하지 않았지 당시 조정에 있는 모든 주요 관직들을 다 했습니다. 영의정, 좌의정, 우의정, 병조판서, 이조판서. 그만큼 여러, 그리고 임진왜란이 나고 나서는 도체찰사로서 전지총사령관으로서 그야말로 팔도를 뛰어다니는, 그렇게 많이 다닌다고 해서 제가 이제 발품을 많이 판다고 해서 발연기라고 얘기를 했었고요.
네.
또 실질적으로 제 그 민발이 나오는 씬도 나옵니다. 그 한겨울에 맨발로 선조 앞에 가서 제가 이제 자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, 거기서는 정말 확실하게 제 발이 보였기 때문에 정말로 제대로 된 발연기를 제가 한 거지요.
그럼 그 연기 말고 진짜 그 당시에 말씀하셨던 발품 파는 연기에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최고다 이거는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?
2회에 그 장면이 나오고요. 앞으로도 총 50회이기 때문에 그보다 더한 발연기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자, 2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또.